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 동남지구 대성베르힐 민간임대 아파트가 일정 기간이 지나 분양전환이 되면서 입주민들과 마찰이 되고 있는 곳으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어 많은 분들의 관심이 높은 곳입니다. 청주에서 대규모 택지지구로 신축 아파트가 많이 몰려 있어 인프라도 좋고 매매가 상승률도 높은 입지입니다. 전국적으로 분양전환 시 입주민들과 분쟁이 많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 구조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사업자는 조금이라도 더 받아야 하고 입주민들은 좀 더 저렴한 매매가를 원하기 때문이죠. 현재는 청약통장 없이 누구나 선착순 분양으로 계약금, 잔금유예 등 특별한 혜택으로 분양 중에 있는 청주 동남지구 대성베르힐 아파트의 입주민들이 반발하는 내용을 일부 담아봤습니다. 건설사나 입주민들의 문제라기보다는 민간임대라는 특성으로 마찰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수도권의 경우도 마찰이 있었지만 결국 시간이 경과 후 더 큰 매매가 상승으로 둘 다 만족하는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청주 동남지구 대성베르힐 민간임대 분양 전환을 둘러싼 논란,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1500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 대성건설이 시공한 이 아파트는 5년간의 임대기간 후 분양 전환이라는 매력적인 조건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입주민들은 건설사 측이 제시한 분양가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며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2025년 2월 대성건설은 75제곱미터형은 3억 6,100만 원에서 3억 8,200만 원, 84제곱미터형은 4억 3,900만 원에서 4억 6천만 원으로 분양가를 책정하여 입주민들에게 통보했습니다. 이는 5년 전 동남지구 내 다른 아파트들의 분양가가 평당 800만 원대 후반이었던 것에 비해 현재 평당 1,300만 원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상당히 높은 가격입니다. 입주민들은 건설사가 당초 약속했던 시세보다 20% 저렴한 가격이라는 약속을 어기고 있다고 주장하며 사실상 분양 사기라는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입주민들은 자체적으로 추정한 결과 75제곱미터는 2억 8,240만 원에서 2억 9,920만 원, 84제곱미터는 3억 3,520만 원에서 3억 5,200만 원 수준이 적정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대당 7천만 원에서 9천만 원 가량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으로 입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과거 분양가와 비교했을 때도 현재 분양 전환가는 지나치게 높게 책정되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에 대해 건설사 측은 분양가를 산정함에 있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평균을 반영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 시세에 맞춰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입주민들은 이러한 건설사의 주장에 반박하며 분양가 인하를 요구하는 소송을 추진하고 국회에 민원을 제기하는 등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입주민들은 계약 해지까지 고려하고 있으며 분양 전환을 포기하는 세대에 대해 건설사가 하자 보수 점검 과정에서 과도한 보수비를 청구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2018년 당시 분양 전환 조건은 5년 임대 후 분양, 우선권 부여, 임대보증금 인상률 연 5% 이내 제한, 취득세, 재산세 등 세제 부담 없음, 연말정산 시 세액공제 가능, 만 19세 이상이면 주택 소유 여부와 관계없이 청약 가능 등 다양한 혜택을 제시하며 홍보했습니다. 쾌적한 녹지 환경과 사통팔달의 편리한 교통망 역시 대성베르힐의 주요 장점으로 부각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분양가 인하를 요구하는 입주민들과 건설사 간의 입장 차이는 좁혀지지 않고 있어 문제 해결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민간 임대주택 분양 전환가 산정 기준 마련의 필요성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으며 청주 내 다른 임대 아파트 주민들 또한 유사한 분양가 갈등이 발생할 것을 우려하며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대성베르힐 사태는 단순한 아파트 분양 문제를 넘어 민간 임대주택 정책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드러내는 사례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지속적인 관심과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